사람들이 천국의 문 앞에 와본 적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할렐루야, 어느 정도 알 만큼 알고 믿을 만한 기회가 없는 것이 아니었는데 그냥 본인의 고집, 본인의 아집, 본인의 불신으로, 불신 때문에 안 믿습니다. 안 믿어서 불신이 아니고 불신 때문에 안 믿어요. 불신은 일종의 자기의 선택, 자기의 속성과도 같습니다. 불신이 사람의 속성이 되는 것입니다. 굳이 내가 못하러, 내가 못하러, 남들이 교회 가는 것을 보면서도 내가 못하러, 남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내가 못하러, 그게 불신. 안 믿어서 불신이 되는 게 아니고 불신 때문에 믿기를 거부하는, 믿기를 멀리하는, 믿는 기회를 자신에게 허락하지 않는 것입니다. 마치 자기의 장성한 딸이 사귈 남자 사귀는 것을 금지하는 부모처럼 때가 되면 남자를 사귀고 시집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을 거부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사람이 문을 열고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보고 교회를 다녀보고 믿음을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을 거절하는 것, 금지하는 것, 못하러, 못하러.